승률 100% 보여요? 골경 한 판만 할게 한 판만 이게 잘안 살아서 아 탱가 대 싫어 굳은 의지를 일단 보여줘요 아 그러네 내가 미드 가면 되겠네 근데 약간 두벅 두벅 나 몰라 라파 안살것 같은데. 그. 사네? 그럼 미드로 갈래? <laughs> 사은 가지, 가 주지. 뭐 미드가 뭐 어때서? 저 비슷한데. 근데 라인전이 센데, 꽤 센데 활용을 못 하니까 아쉬울 뿐. 올해 재미 없는데 이제. 키클 정글이랑 한번 쳐보고싶었는데 한조라서 이정도만 해도 한조 4레벨 찍으면 이제 키클 정글 같은건 뭐 금방이니까 근데 이게 너무 사거리가 짧아 무조건 솔라인 가야되고 이거 체크미 안 나오나? 헛! 아! 패키토가 패네! 패키 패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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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죠 쉽지 않아? 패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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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, 멀른 찍고, 이제 궁. 피클은, 그냥 후반이 세긴 한데, 조금. 별로. 한두 잘한다. 아우, 나도 잘한다. 더 때려, 나궁 쓰게. 우 와. 더 때려야 돼. 더 때려줘. 맞지? 아, 정의 있지, 인마. 모션이 진짜 느려가지고 이 답답함만 좀 참을 수 있으면 <laughs> 네, 좋아요. 정말 답답하긴 한데. 아! 넘겨줄게. 빵. 살려줘, 살려줘. 죽여. 빵. 그랬지롱. 너무, <laughs> 너무 잘 버텨, 재미. 그전에 너무 세서. 피클 <laughs> 오니까. 다 먹을래. 뭐, 키클 정글 파괴소가 있는데, 그죠? 제발 힘내! 끔찍하다. 그만 아, 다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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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 정글링이 되나? 평타가 옆에서 오히려 좋아 더 때려 때려줘 고마워 넌날 풀강화로 시켜줬어 아 진짜 이제데미지예요다 같이 때려서 누구 데미지인지 모를 수 있는데 우리팀 때릴만한 애가 없었어 또끌래너 이길 걸 내가? 뭉친 <laughs> <굶긴 웃음> 에비스는 무적이야. 그렇게 당해놓고도 키클도 일대일 세긴 하지만 얘는 지금 픽이기 때문에 죽일 수있으려며 너무 약해 우리 혼자 죽어 아니 좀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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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줄게 어. 어. 와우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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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야 아잘 버텼는데 <laughs> 클린텐 아프네 얘가 딜템을 가면 이런 각이 안나오더라고요 비비다 주고. 음.. 것고 같다는 느낌이예요 전멸드는게 내꺼! 답답하진 않은데 초반에 견딜려면 또 복수가 좋고 근데 전멸이 좀더 뭔가 공격적으로 해주기 좋긴해요 되게 금방 차죠 이 스택이. 그래가지고 막 신경 쓸 필요가 없더라고 후반가니까. 막 먼저 선공 쓰지 않는 이상 웬만하면 궁쓸수 있어요 딜 가는 거 아니면. <목소리> 맞습니다. 뭐지? <목소리> 아, 뭐 다른 화면을 보고 있나? 진짜 세죠 <laughs> 성장희 리클린트? <1이> <laughs> 이거 아무도 안 막는 건가 설마? 이게 말이 되냐 캐릭터가? <laughs> 한명더딸 뻔했어 화폭 없었으면 방금 코데라까지 나왔겠는데요? 와, 파키토의 화폭이라 이러지. 말도 안 된다 케가. 이거 좀 맞아야 되는데. 해줘. 해 아, 뭐야? 왜왜왜 이거? 와 너무 아깝다. 너무 혼자 다 맞았나? 마방을 하나 더 가야겠다. 키클이들이죠. 이걸 갈게 아니었네. 클린트가 드을못 넣네 나한테. 뭐하냐, 형제야. 쳐야지. <laughs> 이가 <이거> 뭐하는? <laughs> 네. 와 말이니? 어허 다빼 야야 그렇게 빼라는 건 아니었어 어? 제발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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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빼다빼다빼다빼 야! 아! 그건 아니지 어? 아, 니 이건 줄수 있었잖아. 화났잖아. 얘도 에디스도 와. 아. 아, 이건 진짜 줄수 있었다. 진짜 고이야, 고이. 고의. 야, 주고 싶은 놈이 이수의 평타에 다다가. 에휴, 오늘도 외롭네요. 진짜 S1 탱커. <laughs> 나 같으면 입에 대령했어 밀쳐줘가지고 반대편으로. 너무 사기다 채미